이러함에도 그들은 여전히 범죄하여 그의 기이한 일들을 믿지 아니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을 죽이실 때에 그들이 그에게 구하며 돌이켜 하나님을 간절히 찾았고, 그러나 그들이 입으로 그에게 아첨하며 자기 혀로 그에게 거짓을 말하였으니 오직 하나님은 긍휼하심으로 죄악을 덮어주시어 멸망시키지 아니하시고 그의 진노를 여러 번 돌이키시며 그의 모든 분을 다 쏟아내지 아니하셨으니 그들은 육체이며 가고 다시 돌아오지 못하는 바람임을 기억하셨음이라. 아멘. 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눈이 많이 왔습니다. 오가는 길 안전 지켜주시고 늘 하나님이 붙들어 주셔서 넘어지지 않도록 지켜주옵소서. 그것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도 우리가 넘어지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늘 붙들어 주시고 오늘도 이 말씀 의지하여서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어젯밤에 눈이 많이 왔습니다. 조심하시고 미끄러지지 않도록 살얼음 올 수 있으니까요. 늘 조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예전에 이제 있었던 교회에서 예배부 담당을 제일 오래 했습니다. 4년을 했는데요. 그 예배부의 이제 그 보고사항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이제 출석 이제 보고인데, 출석 보고를 4년 동안 지금 몇 년 동안 이렇게 쭉 하면서 발견하게 된 그 몇 가지 이제 그 패턴이 있습니다. 이제 그 중에 하나가 비가 오면 출석이 줄어요. 예배 주일 출석인데 비가 오면 줍니다. 그래서 참 신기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목사님도 있을 때 비가 오면 출석이 줄어요 그랬더니 그 2대째 목사님을 하고 계시는 목사님, 부목사님이 그러더라고요. 종이 신앙이라서 그렇대요. 종이 신앙인 분들이 있어서 그렇다고. 종이 신앙이 뭔지 아세요? 저는 가볍다라는 뜻인 줄 알았더니 비가 오면 젖을까봐 안 나오는 분들이 있대요. <laughs> 그래서 종이 신앙이라고 이제 그러면서 이제 그런 그 웃은 적이 있는데요. 그러면서 제가 이제 발견한 몇 가지 그 이제 신앙이 있었습니다. 배짱이 신앙이 있습니다. 뭘까요? 연휴가 되면 안 나와요. 그 명절은 명절이니까 뭐 고향 간다고 안 나오지만 연휴가 되면 이제 여행을 가시는 거죠. 이제 그래서 연휴가 되면 꼭 그 연결돼 있는 좀 긴 연휴가 되면 그 주일이 껴 있으면 이제 출석 인원이 줄고요. 또 갑자기 아주 추우면 안 이제 줄어요. 겨울잠 신앙이라고 겨울잠을 자는 거죠. 이제 그런 신앙도 있었고요. 그러면서 그 목사님이 또 한 신앙을 이야기해 줬는데, 소방차 신앙이 있대요. 뭘까요?
불이 나면 119 부르듯이 뭔 일이 터져야 하나님을 찾는 이제 신앙이 있다는 거죠. 인생의 문제가 닥쳐야 하나님을 찾고 또 막 새벽기도 나오고 엄청 열심히 하다가 문제가 딱 해결되면 안 나와요. <laughs> 새벽기도 갑자기 나오는 분 있죠? 무슨 일이 생긴 거죠. 늘 나오시는 분들 말고. 근데 딱 문제 해결되면 안 나오는 분이 있습니다. 근데 계속 또 나중에 또 좀 또 편안하다가 또 문제가 생기면 또 나오죠. 이제 반복합니다. 계속 반복하는데요. 다시 돌아가고 다시 돌아가고 다시 돌아가는 거죠. 하나님 계속 이제 기회를 주시는데 다시 돌아가는 거입니다. 오늘 시편 78편의 이 모습이 바로 이 소방차 신앙인데요. 32절에 보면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었고 징계도 주셨고 달래기도 했고 혼도 내셨고 은혜도 주셨고 다 했는데도 32절에 보면 뭐라고 나오냐면 여전히 여전히 범죄하였었고 그 기이한 일들을 믿지 않았다. 그게 눈에 보고도 믿지 않는 거거든요. 홍해를 지나왔는데 또 불평합니다. 반석에서 물을 냈는데 또 불평합니다. 만나를 내려줬는데 또 불평합니다. 귀한 일을 보고도 믿지 않는 거죠. 여전히 범죄하는 모습. 그래서 하나님이 또 그 날들을 헛되게 보내게 하시면서 이제 그 40년 동안 그 광야에서 이제 지내게 하잖아요. 40년 동안 광야에 지내는 이야기가 다 나오지 않습니다. 가데스 바네아부터 에서 열 정탐꾼 때문에 이제 38년을 광야에서 헤매는데요. 그리고는 이제 금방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거의 한 38년의 그 이야기가 거의 성경에 나오지 않습니다. 거의 헛되게 보내게 하시는 거죠. 그리고 두려움을 주게 하셨다. 두려움을 보내게 하셨다. 이거는 어떤 큰 문제들을 갑작스러운 어떤 재난이나 어떤 문제들을 통해서 두려움을 주게 하는 거죠. 하나님이 이제 두려움을 줘서 하나님을 찾게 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그걸 통해서 어떤 죽음이라든지 재앙을 통해서 이제 죽음이 온다든지 죽음의 두려움이 온다든지 하면 34절에 그때 비로소 또 하나님께 나가 구하고 돌이켜서 하나님을 간절히 찾았다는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은 반석이시요 우리를 구원하시는 구속자이십니다라고 기억하면서 부르짖었다는 거죠. 근데 36절에 보면 뭐라고 나오냐면 그들은 그것이 입으로만 하는 아첨이었고 그것은 거짓 고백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냥 그 위기만을 모면하기 위한 신앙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37절에 보면 하나님을 향한 그들의 마음에는 정함이 없고 또 그의 언약에 대한 더해서는 성실하지 않았다. 믿음이 굳건하지 않고 정한 믿음이 아니었고 말씀에 순종한 삶을 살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런데 38절에 보면 뭐라고 나오냐면 오직 하나님은 긍휼하심으로. 근데 이 오직이라는 단어가 원래 번역을 정확하게 하려면 그러나예요. 그러나. 오직이라고 하면 앞뒤 연결되지 않는 말인데요. 앞에와는 상반되게 그러나 하나님이 긍휼하셨으므로, 긍휼을 베푸셨기 때문에 그들의 죄악을 덮어주셨고 멸망시키지 않으셨고 진노를 여러 번 돌이켜서 그 분을 하나님이 그 분을 다 쏟아내지 않으셔서 그들을 구원해 주셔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해주셨다라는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39절에 나옵니다. 그들은 육체이며 가고 돌아오지 못하는 그런 바람 같은 것임을, 그런 존재임을 기억하셨다. 그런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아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긍휼을 베푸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만의 이야기인가요? 아니죠. 우리도 똑같습니다. 우리도 새벽 예배 매일 나와도 늘 하나님을 간절히 찾지 않죠. 나오다 보면 좀 또 늘 이렇게 늘 나오니까 나오는 것 같을 때가 있고 그렇습니다. 하지만 제가 늘 이야기하죠. 우리가 이만큼 살고 있는 것 무엇 때문일까요? 우리 열심 때문일까요? 우리 믿음 때문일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라는 것 오늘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 연약함을 아시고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를 가엽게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셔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만큼 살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어떤 일이 있으면 일이 있을 때마다 또 하나님께 나가 간절히 찾을 뿐만 아니라 그렇지 않을 때도 늘 하나님 이렇게 평안한 날을 주신 것도 다 하나님의 은혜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다 지켜주시고 보호하시니까 이렇게 편안합니다라고 감사하고 하나님께 또 은혜를 또 고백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는 그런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여전히 범죄하고 정함이 없고 성실하지 않는 것이 우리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늘 그 믿음을 지키고 늘 하나님 말씀에 늘 순종하는 삶을 살지 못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연약하기 때문인데요. 하나님 그 연약함을 아시고 그러나 하나님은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 죄악을 다 덮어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늘 이끌어 주신다는 것을 늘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저희들의 믿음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그 은혜에 감격하여서 지금 이제 사순절인데 그 십자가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은혜에 보답하는 그런 삶을 살아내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셨습니다. 오늘도 하루 살아갈 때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